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오늘 오월 십이일입니다. 아, 보고 계시는 것은 이제 비트입니다. 비트인데요. 아, 지금 모종을 심은 것이 아니라 씨앗을 뿌렸는데, 씨앗을 어, 같이 뿌리니까 두 개 이제 같이 난 곳에 옮겨 심었어요. 옮겨 심으니까 이렇게 잘 살지가 않네요. 어, 지금 현재 죽지는 않고 살아 있기는 있지만, 지금 어, 모종을 심으면 요즘 날씨에 백 퍼센트 살지만, 아, 씨앗을 이렇게 직파를 하니까 어, 생각보다는 그래도, 어, 많이 올라오지 않을 것 같았는데, 어, 생각보다는 잘 올라왔습니다. 아, 지금 현재 이 비트 같은 경우에는 재배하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씨앗을 주로, 어, 파종을 한번 해봤는데요. 작년에도 이제 씨앗 파종을 해서 수확을 좀 가을에 좀 많이 했는데, 원래 봄에도 한번 뿌려 봤습니다. 본래, 어, 삼월 하순에서 오월 하순까지 봄 재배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재배 기간이 비트 같은 경우에는, 어, 육십 일에서 칠십 일입니다. 그리고, 어, 통상적으로 그 조생종하고 만생종인데, 조생종 같은 계통은 육십 일에서 칠십 일이고, 어, 그리고 이제 만생종은 한 백 일까지 갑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모종도 많이 판매하는데 씨값이 저렴하기 때문에 씨앗을 한번 뿌려 봤고요. 보통 이제 삭 트는 온도는 한 십일 도, 그리고 삭 트는 기간 한 오 일에서 칠 일이 있는데, 땅의 지온이 구 도 이상이 되어야 하는데, 원래 이제 날씨가 추웠다 더웠다 해서 그런지 좀 삭 트는 기간이 좀, 아, 늦었습니다. 그리고 얘들이 이제 비트가 좋아하는 온도는 십삼 도에서 십팔 도 사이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비료를 이제 또 주는 기간은 중간에 이제 약간 날씨가 서늘한 기후를 얘들이 좀, 제가 방금 십삼 도에서 십팔 도이기 때문에 아, 좋아한다고 했는데, 서늘한 기후를 좋아하고 이십이 도 이상에서는 생육이 나빠집니다. 그래서 품질도 나빠지기 때문에 봄 재배나 가을 늦게 또 재배하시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씨를 뿌린 후에 일, 이 주 후에 삭이 나오기 때문에, 어, 키가 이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자라면 둥근 계통의 비트는 약 십 센티미터, 긴 계통은 십오 센티미터 될 때 솎아주는 게 좋아요. 그 솎아주는 게 좋은데, 이제 솎아서 이번에 한 옮겨 심어 봤습니다. 이렇게 잘 살지가 않네요. 어, 잘 살지가 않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보통 씨를 뿌린 일, 이 주 후에 삭이 나오고 키가 이에서 칠 센티미터, 그리고 둥근 계통의 비트는 약 십 센티미터, 긴 계통의 아, 비트는 한 십오 센티미터가 되었을 때 솎음 작업을 하는데, 제가 솎아서 이렇게 한번 심어 보니까, 어, 잘 살지가 않습니다. 지금 보니까 죽지, 완전히 죽지는 않았는데 보니까, 어, 살아도 옆에 있는 비트하고 때문에 쉽지는 않고, 간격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어, 상-, 간격을 이렇게 띄워주면 확실히 좋은 것 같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얘들이 이제 크게 뭐 재배할 때 어려운 건 없어요. 그래서 병충해는 주로 짤록병, 짤록병 해서 이렇게 푹푹 쓰러집니다. 이 쓰러지는 것이 짤록병, 짤록병하고 그리고 이제 갈색 점무늬병이 주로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생리적으로 잎이 비틀어지거나 나중에 이제 자라면 잎이 이렇게 좀 비틀어지거나, 그리고 생장점이 이제 고사되어 죽거나 뿌리 내부에서 검은 반점이 생기거나 이런 현상은 다 붕소 결핍증이 나타나기 쉽습니다. 아, 그래서 알맞게 붕소를 뿌려 주시거나 또는 짤록병하고 갈색 무늬병을 피하는, 어, 피해가 발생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아, 짤록병은 토양과 종자 소독이 철저하면 좋고요. 갈색 무늬병은 잎이 원형이거나 붉은색, 붉은색을 띠는 반점이 생긴, 여기에 보면 아직까지는 생기지 않는데요. 그렇게 생기면 이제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보르도액과 다이젠 이런 것을 뿌려서 예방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텃밭에 한번 뭐 씨값이 뭐 삼천 원에서 오천 원 밖에 하지 않을까 한번 씨앗 뭐 심어 보시는 것이 좋지 않겠나 생각하는데, 저는 작년에 가을에 좀 많이 수확을 했기 때문에 원래 봄에도 한번 이렇게 재배를 했는데 생각보다는 잘 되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봤을 때 잘 되지 않고, 어 그래도 한번 어 실험 삼아 가을에 또 재배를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 재배 꼭 하셔서 또 생으로도 드시고, 어, 비트 뭐 또 물김치도 담으시고, 어, 또 에이비씨 주스도 만들어 보시는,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